국내 1호 X3 프로. 그냥 X3 많이 출고하잖아요. 근데 전 다릅니다. 차 파는데도 프로잖아요. 그럼 X3도 프로 파는 게 맞지 않나요?
아,
<laughs> 이쁘죠?
야, 너무 이쁜데요? 아, 이게 실물 보는 게 다르구나.
진짜. 예.
아니, 이거 영상 보는 거랑 실물이 완전 레벨이 다르구나.
써보시면. 예. 예. <laughs> 기본 M 패키지는 7,500이에요. 근데 프로는 7,980 정도거든요. 왜 400만 원을 태우셔야 되는지 알려드릴게요. 이제. Wait, wait. 30, 40대 분들의 로망이었던 이 차량이 드디어 탈바꿈을 했고 풀 체인지에 들어갔습니다. 잠시만, 저만 한번 보고 올게요. 일단 잠시만요. 아우,
저도 보여주세요.
준비됐나요? 호흡 일단 세 번 하시고 심호흡. 아, 들어오세요, 들어오세요. 와, 오, 예, 후, 할 수밖에 없는 국내 1호 X3 프로. 그냥 X3 많이 출고하잖아요. 근데 전 다릅니다. 차 파는데도 프로잖아요.
그러니까.
그럼 X3도 프로 파는 게 맞지 않나요?
그렇죠.
그래서 프로 판매했습니다. 야, 일단은 이 영롱한 자태, 이 매끈한 본넷 라인. 자, 일단 X3가 기본형이 있고 이제는 풀 체인지 돼가지고 바뀐 전부터 제가 낱낱이 아주 자세히, 첫 출고니까, 국내 1호니까, 한독모터스 1호니까, 전국 1호니까, 다 내가 1호니까 해서 제가 <laughs> 한번 좀 낱낱이 한번 살펴봐 드리겠습니다. 예, 일단은 이 차는 경건한 마음을 가져야 되니까 저도 경건하게 단추 일단 잠그고, 전면부부터 보시면은 어댑티브 헤드라이트, LED 헤드라이트가 탑재된 걸 보실 수 있는데요.
원래 있잖아요.
아, 원래 있죠. 원래 있는데 이 라인 자체가 굉장히 중요해요. 이 라인에 따라서 다 바뀌기 때문에 이번에 X3가 채택한 건 L자형 헤드라이트.
니은, 니은.
예, L자 두 줄이 들어가면서 기본 한 줄보다 이 라이트 밝기도 두 배 <laughs> 됐다. 그리고 그릴이 프로로 가면은 블랙이에요. 예.
이제 X3도 Iconic Glow가 들어가네요?
아, 들어가죠. 벤츠에서도 그릴에 불이 나와요, 이 클래스는. 그리고 BMW에서도 Iconic Glow가 들어가잖아요. 근데 솔직히 말씀드릴게요. 벤츠 거는 들어가 있는지도 모르겠습니다. 근데 BMW는 진짜 여기가 아예 발광이기 때문에 도로에서 압도감을 진짜 줘요. 그렇기 때문에 Iconic Glow가 이번 X3로 채택되면서 도로 위에서도 존재감을 한층 더 부각시켜주죠. 그리고 이번에 그릴이 빗살 무늬로 바뀌었어요. 이렇게.
구석기 시대로 가는 건가요?
옛날에는 구석기였는데 지금은 신석기, 거의 청동기 시즌에 돌입했다 보시면 될 것 같아요. <laughs> 예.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빗살 무늬 토기가 이걸 딱 이렇게 주고 있잖아요. 이게 뭔 뜻인 줄 알아요?
그게 모여지면 이제 X다?
예. 그렇죠. 여기서 이제 퍼지면 X인데 여기는 아쉽게 안 퍼져놨네요.
아니 잠깐만.
예,
프로, 베이스, 그리고 M팩.
그쵸.
그릴에서 차이점이 있을까요?
M팩 베이스는 여기가 크롬, 프로는 다 블랙. 그러니까 프로 사시면은 dress-up 효과를 주고 있다. 기본 M 패키지는 7,500이에요. 근데 프로는 7,980 정도거든요. 왜 400만 원을 태우셔야 되는지 알려드릴게요. 이제 일단 휠 그리고 브레이크 캘리퍼가 변경됩니다. 저는 이거를 좀 강조드리고 싶은 게 여기 안쪽을 봐주세요.
이게 이제 매트리스에 들어가는 스프링.
그죠? 스프링인데 차량하면 서스, 그쵸?
서스, 서스, 서스.
서스죠. 서스가 M 패키지는 일반 서스, 프로부터가 스포츠 서스펜션 들어가요. 보다 안정적인 주행감을 주는 거죠.
아니 그러면은 이제 전에 X3는 M 스포츠 패키지에도 이제 M 서스가 들어갔는데 이제 프로에만 들어간다.
그죠? 예. 그쵸? 예, 예. 프로에만 이제 들어가서 차등을 주고 있다. 그리고 또 뒤로 가보실게요. 여기서 특징이 뭔 줄 알아요? 사실 똑같은데 가솔린과 디젤에서 특징이 있어요.
I.
그쵸? 이 I라는 엠블럼을 빼버렸습니다. 이유는 뭐냐? BMW 전기차가 이제 I거든요. 그 전기차의 정수를 살리기 위해 가솔린의 I를 다 빼버렸어요.
이제 어른이 됐다.
그쵸? 이제 <laughs> 예. 이제 I가 빠지고 X3도 어른이 되었다.
진행하시죠.
그래서 I를 뺐다. 근데 I를 위한 패밀리카다. 일단은 문을 한번 열어봐 드릴게요. 와우, interaction bar 다 들어갔고 M팩이랑 프로랑 제일 차이점이 뭐냐?
아.
이 대시보드 차이입니다.
오.
예. 대시보드 보시면은 일반 M 패키지는 여기가 인조 가죽에 멋이 없어요. 근데 얘는 패키지명부터 뭔 줄 아세요?
프로?
럭셔리.
럭셔리?
예.
오.
이게 사실 리사이클링 제품이에요. 요즘은 또 재활용이 럭셔리가 되는 시대거든요. 그리고 많은 분들이 여기가 너무 튀어나왔다고 단점이라 생각하시는데 전혀 아니에요.
아.
오히려 발 올리기 더 편하세요. <laughs> 조수석 타시는 분들.
어.
예.
<laughs>
<laughs> 여기 보시면 또 엄청 커졌죠, 센터 콘솔이. 또 여기 핸드폰도 두 개 올릴 수 있고 아이스 아메리카노도 두 잔, 그리고 BMW의 M 로고까지.
야. 이게 일반 하이파이 라우드 스피커 음질이 아닌데?
그쵸? 아니죠. BMW에서 하만카돈이 들어가는 것 중에 와트 수가 제일 높아요. X3 프로가 750와트.
진짜?
심지어 X5에 들어가는 하만카돈보다 와트 수가 높다.
진짜?
네, 그냥 왔다죠.
So what? 야.
750와트예요.
아.
안에서 하만카돈을 진정하게 즐길 수 있다. 근데 왜 더 추가되는지 알아요? 일단 시동을 걸어볼게요.
이게 지금 시동 건 거예요?
시동 거는 거. 왜 시동음이 현저히 줄어든 줄 알아요? 노이즈를 없애버리는 기술, Active Noise Cancelling이라고.
오.
그러니까 엔진에서 주는 주파음이 있잖아요. 이거를 역주파수를 때려버리는 거죠. 예, 살짝 스텔스 같은 느낌이다.
야.
예, 스텔스 기능을 주는 거죠. 그러니까 이걸 진짜 운전해 보시면은 2열이나 1열에 앉았을 때 엔진음이 거의 안 들려요. 마치 이 차를 타면 고요한 바다를 즐기고 있는 느낌, 이런 느낌을 주고 있거든요. X3가. 선루프 한번 보세요.
어?
선루프 개방감이 진짜 미쳤습니다.
이게 5 시리즈에만 누릴 수 있었던 파노라마 글라스 루프.
예, 파노라마 글라스 루프고 열리진 않아요. 열리진 않고 이렇게 개방감에 특화만 준 선루프다.
이게 또 이제 위에서 총격이 일어났을 때 방탄도 되잖아요.
와, 예. 예. 방탄까지 되나요? X3 안 살 이유가 없네요. <laughs> 예.
이거 방탄유리야!
그리고 우리 고객님, 사실 저희 수원에 시승차가 있는데 한번 출고받기 전에 딱 타러 오셨어요. 시승 한번 한다고. 예. 그때 사모님이랑 저 자녀분까지 모시고 왔거든요. 저랑 이제 고객님, 와, 차 어떠세요? 감탄에 감탄에 하고 있는데 이 noise cancelling으로 인해 두 분이 주무시고 계시더라고요. 전시장 도착했는데 여보 다 왔어? 해가지고 아이도 주무시는데 빨리 가시죠. 가고 연락 주세요. 들어가십시오.
네.
감사합니다. 예. 그러니까 이 차는 이제 noise cancelling으로 인해 완벽한 차다. 예.
과장님, noise cancelling이 베이스에도 들어가고 M팩에도 들어가고.
예. 사실 20 기준은 다 들어갑니다. 가솔린 기준엔.
야, 안 살 수가 없네.
예, 디젤에는 안 들어가요. 20에는 다 들어간다. Active noise cancelling이.
과장님, X3가 원래 베이지 시트가 없지 않았나요?
베이지 시트가 없었죠. 근데 이번에 베이지 시트가 나오면서 고객분들도 선택폭이 넓어졌죠. 옛날에는 블랙, 모카만 나왔거든요. 소신 발언하자면 모카 솔직히 진짜 멋없고 구립니다.
아, 저도.
저는 <laughs> 모카 블랙 타자면은 차라리 블랙을 고르겠습니다. 그 정도로 저는 모카가 너무 올드했어요.
진짜로. 너무 진해요.
예, 너무 진하고 이거 뭐 커피 원두 쏟아버린 것도 아니고, 예. 그리고 보시면 좋은 게 이게 레드 스티치예요.
오!
예, 스티치가 레드로 들어가면서 진짜 좀 스포츠스러워졌다. 그러면 이제 2열로 한번 가볼게요. 2열 공간이 드라마틱하게 넓어진 건 없고 이 정도 타고 뭐 이 정도 공간. X3가 이게 조금 높이가 커졌어요. 잠시만 한 2분 앉아 있어 볼게요.
A few moments later.
아빠 어디까지 왔죠? 여기 저 경상남도 사천 할 정도로 편하다. 그리고 noise cancelling 기술 들어가 있다 보니까 그냥 잠밖에 안 와요. 이런 댓글 달릴 거예요. 예상합니다만, 아, 2열 reclining 기능 없네. 쯧쯧.
이거 좀 달아주실 수 있나요?
제가 느껴봐도 있어야 되긴 하는 건데, 근데 이미 다 누워진 거거든요. 있으면 뭐 이거밖에 안 된다고요, 솔직히.
오.
그냥 이렇게 해도 굳이?
오.
네. 이제 기본 모델이나 뭐 M팩, 프로나 2열의 sunblind는 다 들어가 있다. 그러니까 사실 이 차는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30, 40대 패밀리카의 최고라고. 그러니까 들어가 있을 건 다 들어가 있다.
잠깐만.
예, 예. 아, 이걸 놓칠 뻔했네요, 제가. 감성 마력이 12 정도 상승하는 삼색 스티치를 놓칠 뻔했습니다. 프로에만 들어갑니다. 프로. 마지막 여기 보시면 절벽이에요, 거의. 일자로 떨어집니다. 거의 제 뒤통수도 사실상 절벽이거든요. 예, 이거는 솔직히 저도 좀 아쉽긴 하지만 뭐 보다 보면은 저도 즐거워지겠죠, 이게.
공간도 충분히 넓어졌다.
음.
Luggage screen 당연히 들어가 있고, 여기 원래 X3 써져 있어야 되는데 아쉽네요.
어.
이거는 luggage screen 쓰시는 분들 몇 분 계실지 모르겠습니다. <laughs> 그래서 쓰실 분들은 요긴하게 쓰시겠죠.
네네네.
네, 우리 고객님이 사실 저한테만 계약을 주셨어요. 비교도 안 하셨어요.
야.
근데 X3는 아셔야 될 게 할인을 무지성으로 때려박고 파는 차가 아니었거든요.
음.
그러니까 우리 고객님도 할인이 크게 안 들어갈 걸 알아요. 뭐 100, 200 정도 들어가겠죠. 전 100, 200보다 빠르게 출고받아서 가족들이랑 즐기고 싶다. 근데 저는 너무 고마운 게 저를 믿어주고 비교도 없고, 그래서 저는 제 킥을 줬습니다. 너무 감사한 마음에 가죽 코팅 최고급으로 해드리겠다.
야, 그것만 해도 170만 원짜리인데.
네. 170인가요? <laughs> 예.
예.
어쨌든 170만 원의 값어치를 제가 한 거죠.
예.
가죽 코팅을 싹 입혀가지고 고객님 타시는데 이어 먹게끔 서비스. 이런 게 서비스죠.
그리고 김 과장이 추천하는,
예. 예. 하버캠프.
아까 안에 탔을 때 안 한 줄 알았어요.
이게 바로 하버캠프의 시인성입니다. 그래서 여기가 20으로 하게 되면 열 차단율이 한 60% 후반대입니다. 그리고 제일 좋은 게 무아래 현상이 없고, BMW를 비롯해서 요즘 모든 차가 그냥 전자기기에 달려 있잖아요. 근데 이 전자기기가 전파가 안 받으면 끝이에요. 그냥 전파 방해도 없어요. 무아래 현상도 없고. 이게 하이엔드급 필름에서 유일하게 얘만 없다 보니까 저는 이걸 밉니다. 그러니까 저도 제 차를 타면서 내노라는 필름 다 해봤습니다. 제 기준에서 이게 제일 좋아요. 물론 개인적인 제 의견이지만 거의 여름에 저는 겨울인 줄 알았습니다. 더 못해서 겨울에 겨울인 줄 알았습니다. 추우니까. 예. 추우니까.
자, 그럼 마지막 이제 X3에 대한 한 줄 평.
예. X3 한 줄평 가겠습니다. 그는 로망이었다. 로망을 내일 선물처럼 출고해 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게 지금 OS9이에요. X3는. 여기 음영 보시면은 작동 중인 소음 저감 기능, 이게 noise canceling 기능이 지금 켜져 있는 거예요. 보면은 이 엔진 같은 것도 밟을 때 소리가 조금 심하게 나야 되는 것들도 주파수를 역방향에 쏴주기 때문에 현저히 줄어들었다. 출고는 내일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산타클로스처럼 선물처럼 출고할 거라고. 먼지 안 맞게 일단 지하에 주차 살짝 해놓고. 자, 내렸는데 운 좋게 20 모델인데 M 패키지. 보시면 휠 같은 게 1인치 차이가 나거든요. 20인치, 19인치. 그러니까 M팩이랑 프로랑 딱 1인치 차이 나요. 보시면 뭐 똑같네 할 수도 있지만 방향이 살짝 다릅니다. 얘는 단순한 방향, 꼬아놓은 방향. 그러니까 이렇게 휠 모양도 다르고, 여기 보시면 테두리는 얘는 all black 다, 그리고 얘는 크롬. 이것만 보더라도 무조건 프로. 가격 대비가 400만 원밖에 안 나고 안에 들어가 있는 서스펜션, 하만카돈 다 다릅니다. 그냥 프로 사시면 됩니다. 비야 25일 보이세요? 25일 10시. 자, 일단 어제 보관해놨던 차 위치로 좀 가가지고 빼고 handover 좀 넣고 이렇게 하겠습니다. 아, 감기 조심하세요. 겨울에 한번 걸리니까 답이 없네요. 아, 진짜 너무 이뻐.
프로가 진짜 답이야. 프로가. 옵션 차등을 이렇게 두면 무조건 프로로밖에 구매 못하죠. 발판 좀 빼놔야겠다 미리. 아, 발판, 아, 매트, 아, 제거. 아, 고객님 오셨다. 고객님 저기 오셔가지고 오셨네. 아우, 또 뭐 케이크를 들고 오신 것 같은데 내 건가? <laughs> 고객님 안녕하세요. 준비 다 해놨습니다. 어우, 뭐요? <laughs>
크리스마스니까 또.
아우, 감사합니다.
예.
산타신데요?
아,
<laughs> 아, <laughs> 이쁘죠?
야, 너무 이쁜데요? 아, 이게 진짜 실제로 보는 게 다르구나.
진짜. 예.
아, 이게 썬팅하니까 너무 이뻐지는구나.
예. 썬팅도 이쁘죠?
예.
비반사 필름 제일 좋은 거 하셨으니까.
아, 너무 이쁜다 진짜. 아, 이거 좀 자리 하나 가지고. 아, 진짜.
<laughs>
제가 진짜 빨리 받은 거긴 하더라고요.
예.
이번 달에 했는데 이번 달에 받은 거니까.
이게 딜리버리 스탑도 있어가지고 지금 못 받으신 분들도 있고, 근데 고객님 차만 유일하게 딜리버리 스탑이 풀렸어가지고 그때
아, 아, 정말요? <laughs> 너무 좋습니다 지금. 지금 제 지인들이 지금 이거 실물 보려고 아주.
예. 아, 기다리고 있구나.
예. 그때 뭐, 아, 그 잠깐 타봤잖아요.
예. 그때 괜찮, 예, 예.
시승했을 때. 너무 좋았죠, 진짜.
그 사모님 바로 주무셨잖아요. <laughs> 예.
<laughs>
이게 엔진은 좀 줄여주는 노이즈 캔슬링 들어가 있어가지고, 예, 예.
아, 그렇다고 하더라고요. 아, 기가 막히네요 아주.
축하드립니다. 이런 게 좋죠. 또 용품도 많이 실어놨어요.
뭘 이렇게 하셨어요?
예. <laughs> 예.
<laughs> 아이고, 감사합니다. 와.
요거는 레디 백 먹을 거 빼고 쓰시면 되고, 뭐, 예.
야, 와이프 너무 좋아했네.
있을 만한 거 다 있으니까. 지금 유일하게 거의 돌아다닐 텐데 프로는.
그 브루클린을 제가 못 봤어요. 네, 검정은 봤는데 이 또 프로 모델로 해가지고 브루클린 아예 못 봤어요.
예, 예, 예. 예. 그리고 밤에 이게 진짜 Iconic Glow가, 예.
아니, 제가 원했던 <laughs> 이 그릴.
거의 그릴 때문에 하신 거죠? 프로.
맞아요. 네, 그것도 있고 캘리퍼도 빨간색 이쁘게 했는데 사실 이게 더 비중이 컸죠.
예. 예. 근데 이 400만 원씩 올라가잖아요. 400만 원. 근데 예, 하만 카돈이랑 서스펜션 달리고, 예, 예.
근데 뭐 그 정도면 할만해요. 예, 그쵸. 스피커도 다르고 하니까.
이 차는 그냥 빨리 사시는 게 답이죠.
맞아요.
<laughs> 예, 예.
그게 최고더라고요. 다행히 또 재구매 할인 받아가지고.
아유, 맞아요, 맞아요.
예, 좀 다행이었어요.
예. 그리고 그것도 챙겨드렸잖아요. SF 재구매 50만 원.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예, 예.
예, 아.
그때 살짝 BM 파이낸스 섞으신 게 신의 한 수죠. <laughs> 예, 예.
그러게요. 원래 그 오자마자 연장을 신청하려고 그랬어요.
예. 아, 예, 예.
예, 근데 그것도 사전 예약 또 프로모션 들어온다고 해가지고.
예. 1년 돼가지고, 그래가지고 뭐 5년까지는 늘어나는 게 여기 있거든요.
아, 아,
한독모터스 보증 프로그램. 그러니까 이때 뭐 타보시다가 늘려야겠다 싶으시면 연락 주세요. 이제 설명 한번 들으실까요?
네,
<laughs> 이게 보시면 여기가 좀 생소하실 거예요.
네.
여기는 그냥 여기 바람 나오는 세기 조절하는 거라 뭐 딱히 의미는 안 두셔도 됩니다.
아, 예. 네, 네, 네.
<laughs> 그리고 여기 메모리 시트는 여기 있어요.
네,
보시면 얘는 그냥 라이트 조절하는 버튼이 없어가지고 여기서 그냥 따로 해주시면 돼요.
네, 네.
그냥 얘 다 오토로 돼 있거든요.
아, 아, 네.
맞춰놔가지고 이 상태 그대로만 두시면 될 거예요.
어, 네네.
그리고 요 버튼 누르면은 전조등 설정 버튼으로 들어가요. 그냥 오토로 돼 있으니까 상향등도 켜져 있고 오토로 딱히 뭐 건드릴 거 하나도 없으실 거예요.
오토 됐으니까. 아, 뭐지? 음, 네.
예.
아, 이렇게 전환되는구나.
예, 이제 OS9이 바뀌어다 보니까, 예, 이것도 다 최첨단으로 들어가 있다 보면 돼.
그러게요.
<laughs> 그리고 또 서프라이즈는 25년 되면서 뭐 이런 식으로 <laughs> 서프라이즈 같은, 예, 해피 25 이런 느낌으로, 예, 한 번씩 애니메이션 틀어주거든요.
와. 오, <laughs> 야, 기가 막히네, 이거. 어, 야,
1년에 한 번씩.
야, 장난 아니구나.
예, 뭐 추석 명절도 틀어주고 설날 명절도 있고, 예, 해피 2025.
아, 그래요? 아, 야, 연동되네, 이거.
예, 예. 원격 시동은 얘는 구매해야 돼요. 예, 50부터만 이제 공짜로 들어가고, 예.
아, 그래요? 어, 이게 뭐 연수로 갱신하고 하는 건가요?
아니요, 한 번 사시면 무제한. 예, 예.
아, 그래요? 아,
지금 차등을 두고 있더라고요. 3 시리즈도 안 넣어주고 원래 넣어줬던 거.
아,
예. Ambient light는 일단 최대한 밝게 하면, 색상 어떻게 좋으세요?
네. 세상이요?
예. 아, 예.
아, 이거 이게, 아, 네.
베이지랑 잘 어울리네요. 보시면은 이런 거 틀면은 이렇게 바뀌어요.
아, 여기, 아.
예. 그리고 차가 오거나 할 때도 바로 알려줘요.
아니, 이거 영상 보는 거랑 실물이 완전 레벨이 다르구나.
써보시면, 예. 예. <laughs> 영상이 못 담아요.
그러네요.
예. 음향이 하만카돈인데 이렇게 서라운드 뭐 시스템 강조할 수도 있고, 베이스도 살짝 올려보시고, 예, 예.
아, 네네네. 틀어볼까요, 뭐?
예. 아예 다르죠. 예, 다르죠. 예, 예.
아,
스피커 진짜 다르죠. 저작권 때문에 걸릴 수도 있어서.
아, <laughs> 예.
<laughs> 제일 좀 좋아진 게 Stop and Go가 활성화됐거든요.
네.
예, 근데 들어가서 하기가 힘들어요. 그래서 어떻게 하냐면 여기 뭐 단축키 추가하셔도 되고, 주행 설정은 쭉 누르시면은 단축키로 추가 있거든요.
음, 아, 아, 네네.
예, 예. 이렇게 추가하셔가지고 여기 하면은 들어가서 그냥 뭐 눌러주시면 되고, 예.
아, 예.
기본적인 건 제가 여기까지 설명드리고, 이제 뭐 제가 하는 거는 이제 고객 전화 오면 잘 받는 거.
네.
예, 예.
아,
축하드립니다. 그럼 이제 사진 한 번만 찍으실까요?
예, 예, 예.
예, 예. 찍겠습니다. 하나, 둘, 셋. 됐습니다. 아, 사모님이랑 없는 게 아쉽네요. 기운 좀 받아가겠습니다.
아, 그니까요.
예.
아, 또 빨리 보여줘야 돼.
<laughs> 케이크 너무 잘 먹을게요, 고객님.
아, 아닙니다, 아닙니다. 아, 이거 감사히 잘해주셔가지고, 형님.
예. <laughs> 아유, 벌써 소개도 해주시고.
제가 더 감사해요. 아, 많이 해드려야죠.
<laughs> 아, 너무 이뻐. 오. 야, 이 캘리퍼가 예술이야. 고객님 너무 감사합니다. 전화 오시면 다 10점. 네. 카톡으로 오시면 설문도 10점. 감사합니다. 메리 크리스마스 잘 보내세요, 고객님. 예. 낮은 텐션도 이게 출고하다 보니까 이제 행복해지고 기뻐지네요. 아, 이런 게 보람 느끼고 좋죠. 만족하시는 모습 보시면. 저도 이제 제 애마 적토마와 함께 고객님 주신 케이크, 인복이 있는 것 같습니다. 고객복이 저는. 자, 우리 고객님은 일단 구매 이력이 있었어요. 파이낸셜로 구매 이력이 있어가지고 그렇게 될 경우 월납 지원금이 50만 원 들어갑니다. 그 X3는 사전계약 한에서만 financial 쓰시면 1년 보증 연장이 들어가요. 근데 지금 이 시점에서는 사전계약이 좀 불가하죠. 사전계약 프로모션은 뭐 의미 없는 거고, 뭐 솔직히 말하면 뭐 X3 같은 경우는 financial 쪽이 어떻게 대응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정책이 바뀌기 때문에 다음 달은 뭐 financial 조금 섞으면은 또 보증 연장 이런 프로그램을 줄 수 있기 때문에 워낙 잘 팔렸던 차량이고 유일하게 사전계약 성공했던 모델이거든요. 대기도 엄청 많고 그래가지고 이거는 저랑 좀 유선 상담 통해서 고객님이랑 배정 시점에 티키타카 하면서 좋은 조건 가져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게 베스트일 것 같아요. X3는 뭐 방식이 뭐 딱히 없습니다. 그냥 고객님 맞게끔 구매하시면 될 것 같아요. 저 차량은 제가 배정 시점에 알아서 다 맞춰드립니다. 걱정 마시고 연락 주시면은 최선 다해 최고가 되게끔 노력해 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럼 저는 이제 이만 돌아가 보겠습니다. 구독하셨나요? 구독도 해주시고 좋아요도 눌러주시고 꼭 옛날에 안 했는데 왜 하는지 알 것 같아요. 구독, 좋아요가 좀 힘이 큽니다. 엄청 큽니다. 꼭 해주시고 저는 이만 마무리 짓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비바.
수원전시장 1층에 X3 모델도 전시되어 있고 X3 시승차도 준비되어 있으니까 관심 있는 분들은 수원전시장 오셔가지고 전시차도 보시고 이렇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